하루 만에 이십오 퍼센트가 올랐다고요? 와, 한국 원자력 주식시장에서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오늘 이 갑작스러운 주가 폭등, 그 뒤에 숨겨진 이야기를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시간을 돌려서 이천이십육 년 이월 사 일로 가보겠습니다. 바로 이날이었어요. 우리나라 대표 원자력 관련주 두 개가 말 그대로 시장의 예상을 완전히 뒤엎고 정말 엄청난 상승세를 보여줬습니다. 그 첫 번째 주인공, 바로 한전기술입니다. 보이시죠? 하루 만에 주가가 십일 퍼센트 넘게 껑충 뛰었습니다. 와, 이 정도면 진짜 어지간한 좋은 소식 아니면 보기 힘든 숫자잖아요? 그런데 진짜 놀라운 건 따로 있었어요. 바로 한전 케이피에스. 와, 무려 이십오 퍼센트에 가까운 폭등이라니. 이건 뭐 시장의 모든 눈이 이쪽으로 쏠릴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었죠. 아니, 하룻밤 사이에 대체 무슨 일이 있었길래 주가가 이렇게 폭발한 걸까요? 이 엄청난 반응 뒤에는요, 아주 중요한 단서 몇 가지가 딱 숨어 있었습니다. 사실 이 급등, 그냥 딱 한 가지 이유 때문이 아니었어요. 마치 퍼즐 조각이 딱 맞아 들어가듯이 여러 강력한 호재들이 정말 완벽한 타이밍에 한꺼번에 터져나온 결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크게 보면 세 가지 핵심 동력이 있었는데요. 첫째는 미국과의 새로운 파트너십, 둘째는 국내의 친원전 정책, 그리고 셋째는 해외에서 들려온 낭보들이었죠. 이 세 가지가 동시에 터진 거예요. 자, 그럼 가장 먼저 불을 지폈던 그 지정학적 이슈부터 한번 들여다볼까요? 네, 첫 번째 촉매제는 바로 지정학적인 불꽃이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바로 미국과 한국, 양국의 고위급 회담에서 시장의 기대감을 한껏 끌어올린 아주 중요한 발표가 나왔다는 겁니다. 바로 이 내용인데요. 미 국무부 발표를 보면 민간 원자력, 핵추진 잠수함, 조선 분야에서 긴밀히 협력하기로 했다. 여기서 핵심은 뭐겠어요? 바로 민간 원자력 협력, 이 한마디였습니다. 이게 시장에 그냥 불을 확 지펴버린 거죠. 왜냐? 세계 최대 시장인 미국에 우리 원전 기술이 들어갈 수 있는 길이 열리는구나 하는 강력한 신호로 모두가 받아들였기 때문입니다. 자, 이렇게 밖에서 아주 긍정적인 신호가 온 것과 동시에 안에서도 아주 든든한 버팀목이 딱 마련됐습니다. 그게 뭐냐면 바로 우리 정부가 국내에 새로운 원자력 발전소 두 개를 더 짓기로 확정한 겁니다. 이게 그냥 아, 건물 두 개 더 짓네? 이런 수준의 얘기가 아니고요. 정부가 직접 나서서 우리 원자력 산업 앞으로 쭉 밀어줄게 하고 장기적인 성장을 약속하는 거나 마찬가지였거든요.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이보다 더 확실한 믿음을 주는 게 없었겠죠.
그리고 이 완벽한 호재의 마지막 퍼즐 조각은 바로 글로벌 시장에서 딱 맞춰졌습니다. 한국 원전의 기술력이 세계 무대에서 계속해서 인정받고 있었다는 거죠. 보세요. 체코에서 새로운 원전 계약을 따낸 건 그냥 시작이었어요. 곧이어 폴란드, 그리고 저 멀리 사우디아라비아에서도 계속해서 우리 원전 프로젝트 이야기가 나오기 시작한 겁니다. 이게 뭘 의미하겠어요? 아, 이건 한 번 잘한 게 아니라 앞으로도 계속 일거리가 있겠구나 하는 지속 가능한 수요를 제대로 증명한 셈이죠. 자, 그럼 이 주가 급등의 중심에 있었던 두 회사, 한전기술과 한전 케이피에스. 이 둘은 대체 각각 어떤 일을 하는 곳일까요? 제가 아주 알기 쉬운 비유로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바로 설계자 대 기술자입니다. 한전기술은 말 그대로 원자력 발전소의 전체적인 그림, 청사진을 그리는 설계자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미래 기술을 연구하고 원자로 시스템을 설계하는 곳이죠. 반면에 한전 케이피에스는요, 그렇게 잘 지어진 발전소가 고장 없이 쌩쌩 잘 돌아가도록 관리하고 고쳐주는 기술자의 역할을 합니다. 안정적인 운영과 유지 보수가 이 회사의 핵심인 거죠. 역할이 확실히 다르죠? 특히 이 기술자 역할을 하는 한전 케이피에스의 특징이 아주 재미있는데요. 안정적으로 발전소를 운영하는 사업 모델답게 투자자들에게도 아주 꾸준하게 배당으로 보답을 하고 있습니다. 무려 삼 년 연속으로 배당금을 늘렸다고 하니까 이건 단순히 주가 상승만 노리는 투자자뿐만 아니라 은행 이자처럼 안정적인 수익을 원하는 분들에게도 굉장히 매력적인 포인트가 되는 거죠. 자, 그럼 이 원자력 산업의 미래는 과연 어떤 모습일까요? 여기서 아주 중요한 판을 바꿀 만한 게임 체인저 기술이 하나 등장합니다. 그게 바로 요즘 많이 들어보셨을 소형 모듈 원자로, 바로 에스엠알입니다. 기존의 거대한 원전과는 완전히 다른 개념이에요. 공장에서 부품처럼 만들어서 현장에서 조립할 수 있을 정도로 작고 안전성은 비교도 안 되게 높였습니다. 덕분에 뭐 외딴 섬이나 전력이 부족한 데이터 센터 옆에도 유연하게 설치할 수 있는 그야말로 차세대 에너지원으로 전 세계가 주목하고 있는 기술입니다. 그리고 바로 이 대목에서 아까 말씀드렸던 설계자, 한전기술이 다시 한번 주인공으로 등장합니다. 한전기술이 바로 이 미래 먹거리인 에스엠알 개발을 이끌면서 앞으로 다가올 글로벌 시장의 리더가 될 준비를 척척 하고 있는 거죠. 이 로드맵을 한번 보세요. 그냥 막연한 계획이 아니에요. 이미 이천이십이 년에 정부의 예비타당성 조사를 통과해서 사업성을 인정받았고요. 이천이십팔 년까지는 표준 설계 인가를 받겠다는 아주 구체적인 목표도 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이천삼십 년대에는 우리나라의 첫 에스엠알을 건설하겠다는 최종 목표까지. 이건 정말 단순한 꿈이 아니라 아주 현실적인 계획을 차근차근 밟아가고 있다는 뜻입니다.
결국 오늘 우리가 살펴본 한국 원자력 주식의 이 뜨거운 급등세는요, 어쩌면 단순히 주식시장의 움직임, 그 이상일지도 모릅니다. 전 세계가 탄소 없는 에너지를 찾아 헤매는 이 거대한 흐름 속에서 원자력이 다시 한번 에너지의 중심 무대로 화려하게 복귀할 수 있다는 아주 강력한 신호일 수도 있다는 거죠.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과연 이 작은 불꽃이 원자력 르네상스의 시작을 알리는 거대한 신호탄이 될 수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열 번째 히든 영상을 공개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자, 공일공 오공팔사에 칠팔공공 번으로 응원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정말 열심히 하는 민생주식티비가 되겠습니다. 초보 유튜버지만 여러분들의 계좌를 늘려드리기 위해서 부단히 노력하고 있으니 여러분들의 응원이 필요합니다. 한 번씩만 응원, 응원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자, 그럼 본론으로 들어가서 이 종목이 무엇이냐? 자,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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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엘입니다. 디엘. 예, 좀 생소하시죠? 예, 디엘이란, 어, 종목은 이제 전신이 대린사, 대린산업이었습니다. 예, 거기서 이제 건설하고 석유화학을 이제, 예, 경영하고 있고요. 자회사로 이, 건설이랑, 건설이랑 석유화학을 이제 자회사로 두고 있고, 이제 디엘이 이제 지주회사입니다. 예. 자, 차트를 보면은 자, 삼만 삼천구백 원을 찍고 이렇게 쭉 올라갔죠. 지금 사 분기, 어, 흑자 전환 소식이 있어가지고 그것 때문에 아무 올라간 것도 있고, 그 다음에 그 이재명 정부의 그 주가 누리기 방지법에 의해서 그것도 같이, 어, 연관되면서 이게 쭉 올라가지 않았나 지금 생각이 들거든요. 지금, 어, 여기 보시면 지금 거래량도, 어, 늘고 있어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뭐 거래량이 많지는 않, 않지만 그래도 의미 있게 거래량이 들어오고 있고요. 예. 자, 지금 힘도 좋고 해서 계속 오를 가능성이 높긴 하거든요. 그렇다고 한 번에 몰빵해서 나, 아, 이, 이 주식 뭐 십만 원 갈 거야 해서 뭐 한 방에 몰빵하시면 안 되고, 그래도 매수는 분할로, 분할로 이렇게 하시는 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오일선 타고 이렇게 올라가는 게 보이시죠? 그러다가 한 번씩 이렇게 조정해 주잖아요.
요게 이제, 어, 마이너스 삼 퍼센트 되는데, 요럴 때 이제 매수하는 거를 좀 추천드리고, 오, 오일선을 이제 믿고 내려왔을 때 그때 이제 매수하는 거를 조금 추천드립니다. 예. 이재명 정부의 그 주가 누르기 방지법은 뭐 강제성은 없어요. 그러나 이제, 이제 압박 카드로 이제 쓰려고 하는 거거든요. 자, 그런 이, 이제 압박이 와, 올 때마다 이제 그 이 기업에서 행동을 취해야 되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시나리오를 이제 생각할 수가 있는데, 어떤 시, 예상 시나리오를 제가 이제 말씀드리면, 뭐 자사주 소각, 소각을 하겠다, 뭐 이런 이슈도 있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또는 이제 배당을 늘리겠다, 요런 공시도 이제 나올 수 있고, 이런 이슈가 나올 때마다 이제 그 주가는 쭉쭉 오르, 오르게 되겠죠. 그리고 또 뭐 알오이 개선 계획 공시라든지, 아니면은 뭐 그 정부에서 어, 피비알이 왜 이렇게 낮냐, 이런 게 이제 설명을 요구하는 그런, 음, 공시를 이제 보낼 수도 있고요. 그리고 기관이나 연기금의 평가 기준을 강화한다던가 뭐 이런 식으로 제가 말씀드렸던 이런 그 이슈나 그 공시가 나오게 되면은 그때마다 이제 주가가 오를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뭐 앞으로도 제가 이거 처음에 설명드렸듯이 좀 이 기업 뭐 십칠만 오천 원이 넘거든요. 피, 아니, 비피에스가 주가당, 주가당 자산이 십칠만 원이 넘습니다. 그러면 피비알이 일이 되려면 십칠만 원이 넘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자, 어, 여기 보시면은 이제 주가가 조금 더 올라갔고 영 점 이육이 됐는데, 여기 보시면은 피비알 영 점 영 점 이육 배, 그 다음에 비피에스 십칠만 오천사백칠십칠 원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피비알이 일이 되려면은 십칠만 오천 원까지 올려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다고 뭐 강제로 이렇게 올려라 이거는 아니거든요. 대신에 이제 압박은 올 수 있다, 이렇게. 예, 이게 이제 이재명 정부의 그 주가 누르기 방지법에 그 해당된다는 거죠. 자, 지금이 흐름이 너무 좋아요. 힘도 지금 붙고 있고, 예. 뭐 손절가를 굳이 잡자면 매수가의 오 퍼센트, 오 퍼센트? 매수가의 오 퍼센트로 잡던지 아니면은 뭐 물타기를 좀 하셔, 하셔도 될 것 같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한 번씩 뭐 그 조정 줄 때 요, 요때 이제 구매하시는 것도 괜찮고요. 제가 볼 때는 음, 당분간은 이 오일선을 타고 올라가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 그렇다고 뭐 주구장창 올라갈지는 그건 좀 봐야 되고, 가장 안전한 거는 이 이십일선이 같이 올라와 주면서 어 그건데 지금 가파른 상승 때문에 이십일선이 올라오기까지는 시간이 좀 걸릴 것 같고요. 아, 아무튼 지금 흐름은 좋습니다. 예. 자, 내용이 좋았다면 자, 공일공 오공팔사 칠팔공공으로 응원, 응원이라고 문자 한 통씩만 보내주시면 이런 좋은 종목 여러분들께 소개해서 계좌를 빨, 계좌를 빨간색으로 물들이게 하는 유튜버가 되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 십, 열 번째 히든 영상을 찍어드리고 있잖아요. 제 채널에 가셔서 일 번부터 구 번까지 어떤 종목을 추천했는지 이제 보시는 것도 이제 괜찮을 것 같고, 그 종목도 관심 종목으로 해서 어떻게 주가가 변하는지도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예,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고, 예, 정말 감사합니다.